며느리에게 이것 주지 마세요. 정말 싫어합니다. 다들 좋다고 주는 것, 잘해주려고 챙겨주는 것들이 사실은 며느리 마음을 새까맣게 태우고 아들 등까지 돌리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평생을 자식 잘 되라고 희생하고 이제는 손주까지 봐주며 온 마음을 쏟아붓는데 왜 며느리는 멀게만 느껴지고 아들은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 그 이유를 모르면 남은 인생은 외로움과 서운함 속에서 보내게 될 수도 있다. 오늘 우리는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빌려 그 근본적인 이유와 명쾌한 해법을 이야기해 보려 한다. 이것은 단순히 고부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남은 인생을 존경받으며 평화롭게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따뜻하게 보내기 위한 마지막 지혜라고 생각해야 한다. 이 지혜가 삶에 스며들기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종 모양을 눌러두기 바란다. 평생의 지혜가 당신의 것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뜬구름 잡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이다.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어색하고 불편했던 며느리와의 관계는 눈 녹듯 풀리고 아들은 어머니의 깊은 지혜에 고개를 숙이며 존경을 표하게 될 것이다. 집안의 웃음소리가 다시 피어나고 명절에 자식들 오는 것을 기다리는 마음이 설렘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우리가 겪는 가장 큰 고통은 좋은 마음으로 한 행동이 나쁜 결과로 돌아올 때다. 특히 한평생 마음 졸이며 키운 아들, 그리고 그 아들이 사랑해서 데려온 새 식구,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마음이 무너져 내린다. 예를 들어보자. 아들네 집에 반찬을 한 보따리 싸들고 간다. 요즘 젊은 애들 바빠서 잘 챙겨 먹지도 못할 테니 내 손맛으로 만든 맛있는 음식 먹여서 기운 차리게 해주고 싶은 순수한 마음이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니 며느리 표정이 그다지 밝지 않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지난번에 가져다 준 반찬이 그대로 있거나 심지어 상에서 버려지기 직전이다. 속에서 천불이 난다. 아니, 이걸 아직도 안 먹고 뭐 했나? 내가 이걸 어떻게 만든 건데? 입맛이 까다로워서 그런가? 아니면 내가 해준 건 먹기 싫다는 뜻인가? 온갖 서운한 마음이 밀려온다. 그래서 한마디 하게 된다. 예, 이건 몸에 좋은 거니 꼭 챙겨 먹어라. 너희 건강 생각해서 내가 잠 못 자고 만든 거다. 이 말에는 내 정성을 무시하지 말라는 가시가 숨어 있다. 며느리는 그 가시에 찔려 마음이 불편해진다. 시어머니의 마음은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압박감과 죄책감을 느낀다. 자신들의 생활 방식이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슬며시 반감이 생기기도 한다. 이것이 바로 비극의 시작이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상황을 두고 주는 사람의 정성보다 받는 사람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야 한다고 가르친다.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받고 싶은 것을 주는 것이 지혜의 핵심이다. 며느리에게 정말 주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내 방식대로의 일방적인 사랑이다. 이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간섭이며 정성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내 고집일 뿐이다. 며느리는 더 이상 보살핌이 필요한 어린아이가 아니다. 한 가정을 책임지는 어엿한 주인이다. 그 사실을 마음 깊이 인정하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며느리에게 상처를 주는 선물을 건네게 될 것이다. 왜 이 문제가 오늘날 더욱 심각하게 불거지는 걸까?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며느리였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다. 예전에는 시어머니의 말이 곧 법이었고 시댁의 가풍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며느리의 도리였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요즘 며느리들은 대부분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한다. 하루 종일 회사에서 치열하게 일하고 돌아와 집안일을 하고 아이를 돌본다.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다. 그런 며느리에게 우리 때는 다 했다는 식의 조언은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다. 또한 요즘 젊은 부부들은 그들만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을 가지고 가정을 꾸려나간다. 인터넷으로 세상의 모든 정보를 얻고 자신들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한다. 예를 들어 아이를 키우는 방식만 해도 그렇다. 우리는 아이는 따뜻하게 입혀야 한다고 배웠지만 요즘은 오히려 아이의 체온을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면역력에 좋다고 말한다. 음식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무조건 집에서 만든 음식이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요즘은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만든 좋은 반찬이나 간편식을 사 먹는 것이 시간과 노력을 아끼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다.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가 자신의 옛날 방식만을 고집하며 이유식은 직접 만들어 먹여야지 사 먹는 음식은 믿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며느리의 삶의 방식을 통째로 부정하는 것과 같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어머니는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내 방식은 전부 틀렸다고 생각하시는구나라는 생각에 깊은 상처를 받는다. 이것은 단순히 의견 차이가 아니다. 한 사람의 인생, 한 가정의 주체적인 운영 방식을 존중하느냐, 무시하느냐의 문제다. 정약용 선생이 그토록 강조했던 경계와 존중의 지혜가 바로 이 지점에서 빛을 발한다. 선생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서로의 영역을 함부로 침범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쳤다. 아들이 결혼하여 새로운 가정을 꾸렸다면 그 가정은 이제 독립된 하나의 작은 나라와 같다. 시어머니는 그 나라의 상황이나 태상황이 아니라 우호적인 관계를 맺은 이웃나라의 존경받는 군주가 되어야 한다. 조언은 구했을 때만 하고 도움은 요청했을 때만 주는 것이 현명한 군주의 외교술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정약용의 가르침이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는 복잡하지 않다. 그 핵심 원칙은 바로 공정함이다. 정약용은 목민심서에서 고을을 다스리는 관리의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공정함을 꼽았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모든 백성을 동등하게 대하는 마음이 모든 다스림의 근본이라는 것이다. 이 원리를 가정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시어머니는 가정이라는 작은 나라의 원로이자 어른이다. 그렇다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바로 내 아들 편만 드는 것이다. 아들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것은 하늘도 아는 사실이다. 하지만 며느리 또한 누군가의 귀한 딸이며 이제는 내 아들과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이다. 부부 사이에 다툼이 생겼을 때 시어머니가 무조건 아들 편을 드는 순간 가정의 평화는 깨지기 시작한다. 예를 들어 아들이 엄마, 집사람이 요즘 너무 예민해서 힘들어라고 하소연한다고 치자. 이때 대부분의 시어머니는 왜 그러냐? 내가 좀 더 잘해주지 그랬냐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우리 아들 힘들게 하는 며느리가 밉다는 생각을 품게 된다. 그리고 며느리를 만났을 때 은연중에 그 마음이 드러난다. 얘, 요즘 무슨 힘든 일 있니? 아무개 씨가 기운이 없어 보이더라. 이 한마디에 며느리는 아, 남편이 어머니에게 내 흉을 봤구나. 이제 나는 시댁의 공공의 적이 되었구나라고 느끼며 깊은 소외감과 배신감을 느낀다. 정약용의 방식대로라면 이렇게 대처해야 한다. 아들이 하소연을 해오면 일단 잠자코 다 들어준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그랬구나. 내 마음도 힘들겠네. 그런데 그건 부부 사이의 일이니 내가 끼어들 일이 아닌 것 같다. 둘이서 지혜롭게 잘 풀어가리라 믿는다. 이것이 바로 공정함이다. 어느 한쪽의 편을 들지 않고 부부라는 하나의 공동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것이다. 이것은 며느리를 편드는 것도 아들을 외면하는 것도 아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하나의 독립된 단위로 존중해주는 가장 높은 수준의 지혜이다. 이런 시어머니 밑에서 자란 아들은 아내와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게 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남편과 나를 갈라놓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부부를 믿어주는 든든한 어른으로 존경하게 된다. 공정함이라는 씨앗 하나가 가정 전체의 신뢰와 존경이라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다. 첫 번째 실전 전략은 바로 말 대신 지갑을 열라는 것이다. 조금 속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정약용식 지혜의 적용이다.
정약용 선생은 실학자였다. 실학이란 쓸데없는 명분이나 체면 치레를 버리고 백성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학문이다. 이 정신을 오늘날 고부 관계에 적용해보자. 며느리에게 가장 실질적인 도움은 무엇일까? 내가 해봐서 아는 대로 시작하는 잔소리일까? 아니면 너희 먹으라고 잔뜩 싸주는 반찬 꾸러미일까? 아니다. 요즘 며느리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시간과 자유다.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키우는 며느리에게는 한 시간의 자유시간, 죄책감 없이 외식 한번 할 수 있는 여유가 그 어떤 보약보다 값지다. 따라서 백마디 조언보다 한 번의 금전적 지원이 훨씬 더 큰 사랑으로 다가온다. 예를 들어 김장철이 되었다고 치자. 예전 같으면 며느리를 불러다 함께 김장을 하며 김치는 이렇게 담가야 맛있다고 가르쳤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며느리에게는 고된 노동일 뿐이다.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시댁에 와서 힘든 일을 하고 나면 몸도 마음도 지쳐버린다. 정약용식 실용주의를 적용해보자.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얘야, 김장하느라 고생하지 마라. 올해는 맛있는 김치 주문해서 보내줄 테니 그 시간에 너희 식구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거라. 그리고 정말로 품질 좋은 김치를 주문해서 보내주거나 아니면 그 비용을 현금으로 보내주는 것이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배려에 감동하게 될 것이다. 우리 어머니는 나를 힘들게 하는 분이 아니라 내 삶을 편안하게 해주시려는 분이구나 라는 믿음이 싹 튼다. 손주 생일이나 기념일에도 마찬가지다. 아이 장난감을 사주기 위해 며느리의 의견도 묻지 않고 덜컥 사주는 것보다 아가 옷 사 입히렴, 아가랑 맛있는 거 사 먹으렴 하며 돈을 보내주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 며느리는 그 돈으로 자신의 취향에 맞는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정말 필요했던 다른 곳에 쓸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물건이 아니라 며느리의 선택권을 존중해주는 그 마음이다. 이것은 결코 돈으로 사랑을 사라는 뜻이 아니다. 며느리의 삶의 무게를 실질적으로 덜어주고 그들의 자율성을 존중해주는 가장 확실한 표현 방식이라는 뜻이다. 정성 가득한 잔소리보다 배려 깊은 용돈이 더 큰 울림을 주는 시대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실천해야 할 정약용의 살아있는 지혜다. 두 번째 실전 전략은 칭찬은 구체적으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하라는 것이다. 정약용 선생은 사람을 부리고 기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북돋움이라고 말했다. 잘한 것은 널리 알려 칭찬하고 못한 것은 조용히 덮어주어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 지도자의 덕목이라는 가르침이다.
이 원리를 며느리를 대할 때 그대로 사용해야 한다. 많은 시어머니들이 며느리에 대한 칭찬에 인색하다. 속으로는 기특하고 예쁘게 생각하면서도 겉으로는 더 잘해야지, 그 정도는 당연한 거다라며 평가절하하기 일쑤다. 혹여나 칭찬을 해주면 며느리가 자만할까봐 또는 기어오를까봐 걱정하는 마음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큰 착각이다. 칭찬을 받지 못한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인정을 받기 위해 애쓰다가 결국 지쳐 나가 떨어지거나 어차피 잘해도 소용없다는 생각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칭찬은 관계를 여는 열쇠이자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중요한 것은 칭찬하는 방법이다. 막연하게 착하다, 고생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큰 효과가 없다. 아주 구체적인 행동을 콕 집어서 칭찬해야 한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차려준 밥상을 받았을 때 밥상이 푸짐하네라고 말하는 대신 어머, 이 나물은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게 무쳤니? 손맛이 정말 좋구나라고 말하는 것이다. 아이를 돌보는 모습을 보았을 때 애 잘 보내라고 하는 대신 아이가 책 읽어달라고 칭얼거리는데 한 번도 귀찮은 내색 없이 다정하게 읽어주는 모습을 보니 참 좋은 엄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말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인 칭찬은 며느리에게 어머니가 나를 허투루 보지 않고 정말 세심하게 지켜보고 인정해 주시는구나라는 깊은 감동을 준다. 더 나아가 이 칭찬을 아들이나 다른 가족들, 심지어 이웃이 있는 앞에서 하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결이다. 아들 앞에서 자네 아내가 끓여준 된장찌개가 정말 일품이더라. 자네는 복 받은 줄 알아야 해라고 말해보라. 아들은 아내를 새로운 눈으로 보게 될 것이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칭찬 덕분에 남편에게까지 인정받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 친척들 모인 자리에서 우리 며느리가 어찌나 살림을 야무지게 하는지 내가 배울 점이 많다고 말해보라. 며느리의 위신이 서고 시어머니에 대한 존경심은 하늘을 찌를 것이다. 칭찬은 돈 한 푼 들지 않지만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 며느리의 마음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정약용이 말한 북돋움의 지혜를 오늘 당장 실천해 보길 바란다. 세 번째 실전 전략은 묻지 않으면 답하지 말라는 것이다. 이것은 어찌 보면 무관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상대방에 대한 가장 깊은 존중과 신뢰의 표현이다. 정약용 선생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끊임없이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깨우칠 것을 강조했다. 답을 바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다.
이 가르침 속에 며느리를 대하는 지혜가 숨어 있다. 우리는 며느리를 보면 알려주고 싶은 것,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많다. 특히 살림이나 육아에 있어서는 수십 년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나만의 비법들이 가득하다. 그래서 며느리의 서툰 모습을 보면 답답한 마음에 저절로 입이 열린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봐. 그건 틀렸어. 옛날부터 이렇게 하는 거야. 하지만 이런 조언들은 며느리에게 나는 무능하고 부족한 사람이라는 낙인을 찍는 것과 같다. 시어머니의 눈에는 늘 부족해 보이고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사사건건 간섭받는다고 느끼게 되면 며느리는 점점 더 위축되고 시어머니를 피하게 된다. 진정한 지혜는 내가 가진 지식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묵묵히 지켜봐 주는 것이다. 며느리가 살림을 하다가 조금 실패하면 어떤가? 음식을 조금 태우면 어떤가? 아이를 키우다가 실수를 좀 하면 어떤가? 그런 작은 실패들을 통해 며느리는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만의 살림 방식과 육아 원칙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시어머니의 역할은 해결사가 아니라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주는 것이다. 며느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판단의 눈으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 주어야 한다. 그러다가 며느리가 정말로 어려움을 겪어 먼저 다가와 어머니, 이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을 때 바로 그때가 시어머니의 지혜가 빛을 발할 순간이다. 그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겸손하게 나누어 주는 것이다. 내가 해보니 이렇더라. 하지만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뿐이니 내 생각대로 한번 해보렴. 이런 식으로 선택의 여지를 남겨주며 조언한다면 며느리는 그 가르침을 잔소리가 아닌 귀한 지혜로 달게 받아들일 것이다. 묻기 전에는 침묵하고 물었을 때 비로소 입을 여는 것. 이것이야말로 며느리의 자존감을 지켜주고 진정한 어른으로서 존경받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이제 우리는 변화를 약속하고 행동에 나서야 할 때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아는 것을 삶으로 살아낼 때 비로소 지혜는 나의 것이 되고 내 삶은 변화하기 시작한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세 가지 실천 전략, 말 대신 지갑을 열어라, 칭찬은 구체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하라, 그리고 묻지 않으면 답하지 말라는 어쩌면 평생을 살아온 우리의 방식과는 정반대의 것일 수 있다. 내 모든 것을 다 퍼주며 사랑을 표현해왔고 쓴소리가 약이 된다고 믿으며 살아왔고 내가 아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어른의 도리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새로운 방식이 어색하고 심지어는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시대가 변했고 사람도 변했다. 옛날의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변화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시대의 흐름을 읽고 실용을 추구했던 정약용 선생의 진짜 정신이다.
변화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아주 작은 실천 하나에서 시작된다. 오늘 당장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어 이번 주말에 힘들게 음식하지 말고 맛있는 거 시켜 먹어라 하며 소액이라도 돈을 보내주는 것부터 시작해 볼 수 있다. 며느리가 인터넷 글에 올린 손주 사진을 보고 사진만 봐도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진다. 참 좋은 엄마야 라고 댓글을 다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다. 며느리가 무언가 서툴게 하고 있어도 입이 근질거리는 것을 꾹 참고 그저 한번 웃어주고 자리를 피해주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쌓일 때 관계의 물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한다. 얼음장 같던 마음의 온기가 돌고 벽처럼 느껴졌던 거리가 조금씩 좁혀질 것이다. 이것은 며느리를 위해 내가 희생하고 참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나 자신을 위한 가장 현명한 투자다. 남은 인생을 서운함과 외로움 속에서 보내는 대신 존경과 사랑 속에서 평화롭게 보내기 위한 마지막 공부다. 집안의 가장 큰 어른으로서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변화하는 지혜로운 모습을 보여주길 바란다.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주들은 당신을 잔소리 많은 시어머니가 아닌 우리 집안의 가장 큰 보물이자 지혜의 등대로 평생 기억하고 따르게 될 것이다. 정약용의 지혜가 당신의 가정에 따스한 햇살처럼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